269만원에 만약에 구매를 했다면 조금 더 알아봤으면은 254만원에 구매를 할 수 있는 11만원 정도 절약을 할 수 있는 걸 볼 수가 있습니다. 자, 안녕하세요, 라인입니다. 오늘은 노트북 카메라 렌즈 정말 잘 싸게 사는 방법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이제 장비를 한 1년에 한 4천만원, 5천만원 정도 사고 팔았다 샀다 팔았다 하는데, 이렇게 사면서 새 제품을 가장 싸게 살 수 있는 꿀팁에 대해서 한번 공유 드리려고 해요. 10분 정도 충전을 해서 최소 2만원이라도 아낄 수 있으니까 꼭 스마트한 소비하셔서 저녁에 치킨 한 마리 시켜 먹는 걸 추천드리겠습니다. 자, 가격 비교하는 사이트 총 5개를 보여드릴 건데요. 처음 사이트는 다나와라는 사이트고요. 두 번째는 에누리라는 사이트, 그 다음에는 네이버, 그 다음에 알레츠, 그리고 쿠팡 이렇게 있습니다. 알레츠는 좀 생소하신 분들이 있으실 텐데 저는 알레츠에서 3200만원이나 금액을 썼었습니다. 알레츠 광고는 아니지만 저렴한 가격으로 살 수 있는 사이트입니다. 그래서 처음으로 이제 검색해 볼 거는 아이패드 10세대를 한번 검색해 보면은 가격을 비교했었을 때 1위가 59만 6천원이에요. 그래서 글자를 복사를 해서 에누리로 가서 한번 더 검색을 해주면 에누리에서는 60만 2천원이 가장 저렴하게 나왔고, 이렇게 지금 다나와는 59만원으로 나왔죠. 그리고 네이버에서도 한번 검색을 해보면 이렇게 최저가가 나오잖아요. 여기 최저가를 누르시면 이렇게 티몬으로 바로 연동이 되는데, 티몬에서 지금 보면은 62만 3천원으로 되어 있잖아요. 네이버 페이가 되기 때문에 네이버 페이로 해놓고 결제하기까지 눌러주시면 밑에 포인트까지 보시면 요 결제 금액 빼기 포인트까지 빼보면 아직 61만원이라서 네이버는 다나와보다 조금 비싼 거를 볼 수가 있고요. 알레츠도 한번 검색해 보면은 알레츠는 최저가가 70만원 정도 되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알레츠는 패스가 되는 거고요. 그리고 쿠팡으로 들어가셔서 다시 검색을 해보면 쿠팡도 가장 싼 금액이 62만원이 가장 싼 것 같습니다. 3% 즉시 할인 만약에까지 받는다고 치면은 쿠팡은 60만 6천원, 알레츠는 70만원, 그리고 네이버는 61만원, 에누리몰은 60만 2천원, 다나와는 59만 6천원으로서 이렇게 비교했었을 때는 요 다나와가 제일 싼 거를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 들어가셔서 구매를 하시면 되는데, 자, 이렇게 해서 구매까지 누르시고 네이버페이로 만약에 구매를 한다 하시면 결제 금액은 59만 6천원 빼기 11,000원 하면은 58만 2천원으로 최저가로 구매를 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아이패드 같은 경우에는 여기 지금 최저가가 59만원이라고 되어 있지만 결국에 티몬으로 결제하는 58만 4천원이 된다는 점이 있습니다. 만약에 내가 네이버에서 구매를 했다, 62만원에 구매를 하는 거고요. 만약에 다나와를 통해서 구매를 했다 하시면은 58만원 정도 금액으로 한 4만원 정도 금액을 줄일 수가 있습니다. 이렇게 해서 비교를 해보시면 되는 거고요. 다음으로는 가장 핫한 카메라죠. C2를 한번 검색을 해볼게요. A7 C2를 검색했을 때는 와, 가격이 많이 올라갔네요. 지금 최저가가 248만원으로 되어 있고요. 에누리에 들어와서 복사 붙여넣기 그래서 지금 248만원이 최저가입니다. 그래도 지금 다나와보다는 50원 정도 싼 금액이라고 볼 수도 있고요. 네이버에서 쳐보면 최저가가 241만원으로 나옵니다. 알레츠에도 한번 들어가서 검색을 해보면 요공인 것 같네요. 246만원이 지금 제일 싼 금액이고요. 쿠팡으로 들어가서 다 비싼 것 같긴 하네요. 269만원으로서 쿠팡은 쳐다도 안 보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아까 네이버에서 네이버페이라고 적혀져 있는 거 위주로 구매를 하시면 되거든요. 티몬으로 들어가서 다시 한번 결제를 해보도록 할게요. 삼성카드 결제 시 239만원으로 되는 거 볼 수가 있어요. 30만원대로 떨어지는 걸 볼 수가 있고요. 만약에 바로 구매를 한다, 결제하기, 그러면 최대 44,000원까지 포인트까지 뺀다고 했었을 때는 237만원 금액으로 A7 C2를 구매를 할 수 있는 거죠. 만약에 내가 다나와에서만 구매를 했다, 여기 보시면은 248만원이지만 아까 거기서 사면은 237만원으로 11만원 정도 절약을 할 수 있는 걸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도 저렴하게 구매를 하시면 될 것 같고, 그 다음에 이제 2470 GM2를 검색을 해보겠습니다. 지금 최저가가 262만원이고요. 그리고 에누리몰에 들어가서 가장 저렴한 제품이 요거겠네요. 2470 GM2 259만원이고요. 아까 얘는 262만원이었으니까 일단은 에누리몰이 더 싼 거를 볼 수가 있고요. 알레츠에서 한번 검색을 해보면 259만원이 가장 싼 걸 볼 수가 있어요. 그래서 여기 259만원, 295만원인 걸 볼 수 있고요. 쿠팡에는 가장 싼 거는 259만원이 가장 싼 것 같아요. 네이버에 들어가셔서 이것도 11번가와 티몬이 둘 다 있지만 11번가 70GM2 전시 A 재고 상품이라고 적혀져 있는데, 여기 전시 상품인 거 보니까 아무래도 새 상품은 아닌 것 같아서 패스하고 그 다음에 티몬으로 내려가 봅니다. 티몬으로 했었을 때 지금 252만원으로 적용된 걸 볼 수가 있고요. 저희가 살려고 했는 건 2470 GM2였는데 이렇게 가끔 네이버도 정신 못 차릴 때가 있습니다. 그러면은 11번가랑 티몬 두 개 다 쓰시면 안 되고요. 금액 차이가 안 나는 TNS 쇼핑과 이제 디지털 나라 이렇게 두 개 한번 켜보고, 디지털 나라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정가와 포인트까지 혜택을 받는다고 하면은 54만 3천원 정도 되는 거고요. TS쇼핑 같은 경우에는 계산을 해보면 254만 3,791원으로 한 9원 정도 더 싼 것 같아요. 그래서 어떻게 보면은 지금 이 TS쇼핑에서 2470 GM2를 구매를 하는 게 가장 저렴한 금액이지 않을까 생각이 들고요. 만약에 내가 고민 안 하고 그냥 다나와에서 검색하고 구매를 했다 라고 생각을 하셨을 때는 269만원에 만약에 구매를 했다면 조금 더 알아봤으면은 254만원에 구매를 할 수 있는 금액으로 볼 수가 있어요. 어떻게 보면 한 13만원 정도 절약이 된 건데 가족끼리 맛있는 고기 한번 사 먹을 수 있는 금액이잖아요. 그래서 전자제품을 구매를 하실 때는 이렇게 한 5개 정도 보시고 비교해 보시면서 구매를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오늘 이렇게 제가 제품을 싸게 살 수 있는 방법에 대해서 알려드렸었는데 어떠셨나요? 저는 구매를 할 때 이렇게 알아보고 구매를 하는데, 이렇게 해서 너무 피곤하다 하시는 분들도 있는데 집에서 누워가지고 쇼츠 볼 거면 이렇게 좀 찾아가지고 좀 더 싼 거 사면은 더 기분 좋지 않나 라는 생각이 듭니다. 자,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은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고 저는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